<clears throat> 그리고 노틸러스는 서폿으로 뽑은 것 같아요. 이번에 서포터를 하던 분을 바꿔가지고 미드 하던 분을 바꿨죠, 지금. 아니네. 누가 나간 거지? 전판에 누구였지? 겸재형이 뛰었었나? 아, 요즘에 건망증이 심해가지고. <laughs> 일단은 전판이랑 픽 자체는 캐리어 원딜에 대신에 전판이랑 좀 다르게 아리를 고르는 게 아니고 확실하게 좀 한타 때 핀치를 걸 수 있는 캐릭을 이번에는 선택을 했어요. 리산드라라는. 근데 스펠은 순간이동을 들었다는 게 조금 의아하네요. 반대로 이제 민트팀 같은 경우에는 이블린이라는 그렇게 대세라고 볼 수는 없는 정글 캐릭을 골랐고요. 야스오도 마찬가지고 케넨은 요즘에 조금 미드든지 top이든지 조금씩 슬금슬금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좋은지 안 좋은지까지는 판단을 하기에는 아직 이른 시점이고요. 라는 느낌이 있다고 하죠, 캐릭이. 다만 지금 여기서 조금 조합에 의아함이 드는 거는 야스오의 이제 호응을 해줄 캐릭이 몇 개 없다는 거? 대체적으로 조합 컨셉 자체가 장판 위주 이제 캐릭 구성이 됐어요. 이블린이 이니시를 하거나 케넨이 이니시를 하면 거기에 이제 장판을 덮어가면서 트리스타나 캐리를 하는, 프리 딜을 해서 캐리를 하는 그런 조합인데 지금 야스오는 살짝 붕 뜨는 감이 있죠. 그리고 이쪽은 어떻게 보면은 one man carry 형식의 캐릭들이 많은데 노틸러스라는 이제 targeting CC가 있는 캐릭을 고름으로써 조금 카운터를 칠 수가 있죠. 이번에는 조합을 조금 상대를 의식하고 짠 느낌이 있습니다. 탈진이 없다는 거는 살짝 아쉽기도 하네요. 상대가 케넨도 있고 이제 들어오는 챔프들이 많은데 이게 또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 지금 이쪽이 targeting CC를 두 개나 가지고 있잖아요. 노틸러스도 그렇고 리산드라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러면은 내가 딜할 이제 CC 맞고 죽어버리면 안 된다라는 생각에서 야스오가 정화를 들었는데 이러면은 라인전이 굉장히 약하겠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점을 집요하게 파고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리신을 고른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리신은 요즘에는 좀 타 클래스 정글들에 비해가지고 티어가 많이 낮아진 느낌이죠. 쓰는 사람은 여전히 씁니다만 조금 안정성이라는 면이 굉장히 좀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픽이 확실히 좋지는 않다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요즘에. 차라리 리신을 고르니, 아, 자르반, 요즘에 밴도 잘 안 당하는데 자르반이나 하지 뭐, 이런 사람들이 많거든요. 아니라면 렉사이라든지 쓸 수 있는 육식형 정글은 리신보다 더 많기 때문에 요즘에는 잘 안 쓰는 추세입니다, 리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하긴 너무 장기 집권해 있었죠, 1tier에. 전판에도 마찬가지였지만 서로 세주아니를